이야, 야, 위안된다. <laughs> 야, 야, 나는, 와, 나도 섭섭했는데 이 사람은 더 섭섭하겠네. 이야, 이, 이야, 전섭 최초 십짜리 실프티 되겠습니다. 전섭에 딱 한 개 있는 십짜리 실프티. 나는 팔이었고, 나는 한 천만 원밖에 안 했고, 요거는 몇 천 합니다. <laughs> 전섭에 하나밖에 없어. 야, 아, 갑자기 좀 뭔가 좀, 어, 위안이 되네요. 많이 격하게 섭섭했었는데, 어, 갑자기 뭔가 조금 위안이 된다. 음. 들어간다! 자, 지금 별의별 이야기가 많은데 진짜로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직접 테섭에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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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설마 설마. 자, 일단 이거는 뭐야? 설마, 어? 안 보이는데? 어? 어? 어, 진짜 나오네. <laughs> 드래곤 티셔츠. 어허. 신규 드래곤의 티셔츠가 추가되었습니다. 이야, 아, 잠깐만, 어디서 만들지? 어, 용의 티셔츠 제작 석상 가봅시다. 이야, 옵션 안타라스가 리더 경험치. 야, 이거 큰일났네? 내가 말한 그대로 나오면 안 되는데? 내가 그랬잖아. 이거 일단 다 보기 전에 내가 일, 이 년 전에 영상이 있어. 기존에 있는 용티가 엔씨가 캐시템을 팔다 보면 용티도 언젠가는 새로운 티셔츠가 나올 건데 <laughs> 발라는 격수용, 파푸는 법사용, 린드는 요정용, 안타는 사냥용 뭐 이래가지고 네 가지 티셔츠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얘기 한 영상이 있는데 뭐 지금 얼추 비슷하게 지금 파푸가 int spell 붙어있고, 안타가 사냥용 리덕에다가 경험치가 붙어있고, 린드에다가 덱스랑 원거리. 와, 이 양반들 어, 진짜로 말한 대로 나왔네? <laughs> 야, 이거, 야, 이야, 옵션, 이야, 갑옷 마법 발동, 이야, 이야. <laughs> 야, 이거, 야, 야, 엔씨 어마어마하네? 진짜 어마어마 어마어마하다. 자, 보자. 일단 들어가서 한번 봅시다. 야, 잠깐, 아직 완전 캐시템으로 나온 건지 기존에 있는 캐시템을 용티를 쓰레기로 만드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 확인 좀 하러 가볼까요? 용의 티셔츠 석상. 자, 오, 어, 기존의 캐시템 티셔츠로 칠짜리가 양짜리로 바꿔주네. 그러니까 지롱티는 안타라스 티셔츠로 바꿔주고 화룡티는 발라카스 티셔츠로 만들어주는데 칠짜리가 양짜리로 바꿔줍니다. 그래요? 그럼 이래 되면은 만약에 이제 구짜리 티셔츠 경우 구짜리가 팔이 되는 거야? 어?
십짜리가 오가 되네? 십짜리 티셔츠가 오짜리가 됩니다. 응? 구짜리가 이짜리가 됩니다. <laughs> 영부터 증발이라고. 아하. 구짜리가 이짜리 되고 십짜리가 오짜리가 되네요. 이야, 못 보신 분들 빨리 봐요. 음, 옵션 오짜리 옵션. 기존에 십 티인 분들은 오짜리가 되는데 방어가 열네 개, 추타 세 개, 명중 일곱 개, 리덕 한 개, 에이치피 이백, 피브이피 추타 한 개, 피브이피 리덕 한 개, 갑옷 마법 발동 영 점 삼 퍼센트, 힘 두 개, 전체 내성 여섯 개, 기술 내성 열두 개. 이야, 어때요? 마음에 드십니까? 자, 그리고 린드 비오르 오짜리 티셔츠, 방어구 열네 개, 원거리 추타 세 개, 원거리 명중 일곱 개, 리덕 하나, 피 이백, 피브이피 추타 한 개, 피브이피 리덕 한 개, 갑옷 발동 영 점 삼, 덱스 두 개. 어, 다 동일하네. 그 다음 파프, 오짜리 파프 옵션 되겠습니다. 스펠 네 개, 마법 적중 다섯 개, 나머진 동일합니다. 갱짜리 안되고 축으로 반짝반짝 빛나네. 축 십짜리가 갱 오짜리가 되는 겁니다. 축 십짜리가 갱 오로. 뭐 확률 아니고 확정 같아요. 일단 오짜리까지. 대박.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제 십짜리는 핵 가금 넣어드리고 구짜리 끼고 있을 거 아니야. 어. 팔짜리 끼고 있던 분들은 일짜리로 바꿔주고, 구짜리 끼고 있던 분들은 이로 바꿔주고, <laughs> 십짜리가 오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거의 구짜리일 거니까 이짜리 티셔츠가 되는 겁니다. 안타라스 오짜리 안 받구나. 자, 안타라스 오짜리 리덕 세 개, 데미지 감소 플러스 이십, 삼 퍼센트 확률. 저게 반방에 있는 그, 그거죠. 불기랑 반방 그 효과. 마방 열네 개, 위즈 두 개, 경험치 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어허이. 그리고 구짜리 티로 바꿔지는 이짜리 한번 보여줄게요. 방어구가 열한 개, 방어구가 어, 꽤 차이 나는구나. 리덕 두 개, 마방 열한 개, 경치 육 퍼센트. 야, 십짜리에 비하면 엄청 안 좋네? 와, 무조건 오까지 띄워라 그런 느낌이다. 자, 그리고 이짜리 발라카스 티셔츠. 지금의 구인분들이 다 이걸로 되는 겁니다. 방어 열한 개, 추타 두 개, 명중 다섯 개, 힘 한 개, 전체 내성 네 개, 기술 열한 개. 그러면 기존 구짜리 한번 봐야 되겠다? 기존 구랑 뭐가 달라진 거지? 내가 구짜리가 지금 세 개가 있는데 뭐가 달라진 거죠? 뭐가 달라진 거지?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방어 열한 개, 추타 두 개, 명중 다섯 개, 힘 한 개, 내성 네 개, 기술 열한 개. 피통만 좋아진다고? 이짜리는 피통이 없는데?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피브이피? 피브이피 없는데? 기술도 똑같은 것 같은데? 달라진 게 없잖아. 음. 전체 두 개가 더 높다고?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이 양반들아. <laughs> 똑같은 거, 똑같, 잠깐만, 내가 옆에 검 켜가지고 바로 확인해 볼게요. 똑같아!
어, 이 양반들 뭐가 달라졌다 그래? 기존 구짜리랑 발라카스로 바꿔도 똑같아. 이름만 바뀐 거야. 옵션은 똑같아. 옵션은 똑같아요. 자, 이거, 이거는 이제 이짜리 린드 요정용 풍용티 쓰시는 분들 확인해봐요. 음, 달라진 거 있나? 자, 이거는 수룡티. 수룡티가 이걸로 달라진 게 있나? 자, 이거는 지롱티 구짜리가 이렇게 바뀝니다. 음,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다, 오짜리구나. 똑같네요. 이짜리는 다 똑같네. 음, 그러면 아까 여러가지 이야기 한 것 중에 삼짜리는 없어. 그게 맞네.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엔씨가 이거를 완전 지금 있는 용티를 쓰레기 만들고 새로 캐시템 나오면 어, 유저들 난리나고 조진다고. 그렇게 안 나오겠지. 안 나오면은 이 용티로 뭔가 할 수 있게끔 나오겠지. 어떻게 하냐면 기존에 많은 분들이 구짜리 아니면 십짜리잖아. 그럼 더 이상 돈을 안 써요. 캐시템인데 <laughs> 돈을 안 써. 어, 왜냐면 구랑 십이 있으니까 더 이상 돈 쓸 필요가 없잖아. 그 엔씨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캐시템에다가 돈을 자꾸 써야 되는데 돈을 안 쓰니까 엔씨 입장에서는 이제 새로운 게 나와야 되는데 생으로 나오자니 그렇고 기존에 있는 이제 구랑 십을 이걸로 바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러시하게끔, 어, 더 이상 이제 구랑 십이니까 더 이상 욕심이 없잖아. 올라갈 마음이 없잖아. 더 좋은 게 나오게끔 돈을 쓰게끔 하겠구나 했는데 정말 저렇게 나왔네요. 음. 그리고 기존에 십짜리이신 분들은 옵션이 완전 좋아요. 어, <laughs> 옵션이. 야, 이거 근데 엔씨 이거 시기가 너무 안 좋아. 지금 캐릭터 선물하기로 지금 물갈이를 했잖아, 엔씨가. 고인물도 돈 안 쓰시는 분들을 적게 만들고 캐릭을 팔아가지고 복귀 유저가 이 선물하기로 이제 사가지고 들어온 지가 이제 일, 이 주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런 캐시템이 이제 또 나온다는 거지. 그럼 캐릭 선물 산 거에다가 이 현질로 엔씨가 돈을 뽑아 먹겠다는 건 알겠는데 너무 지금 아직 선물하기가 아직 한 달 넘게 남았는데 벌써부터 이거 돈을 뽑아 먹으면 지금 유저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음. 그리고 지금 선물하기가 이번 주가 이 주차죠. 지금까지 캐릭을 지금 살까 말까 하시는 분들 어, 보류해요, 보류. 어, 이런 신규 캐시템이 나오면 캐릭터 값이랑 아이템 값이 어찌 될지 몰라. 그리고 이거 아까 추출 파일을 보니까 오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엔씨가 이게 추출 파일이야. 보이죠? 일에서 오까지는 확정이었던 거야. 아, 이게 왜 오까지 확정이었지? 그냥 바꿔주니까 확정인 거고, 이제 여기서부터 러시를 하는 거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십짜리 티셔츠 가지고 있던 분들도 엔씨가 더 돈을 써라 그런 겁니다. 거기서 어, 십짜리 있으니까 돈 안 쓸 거 아니야. 십짜리를 오짜리로 만들어 가지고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현질해라 이런 겁니다. 어, 어, 여튼 엔씨가 기존의 유저분들 예, 구짜리 십짜리 이제 더 이상 돈을 안 쓰니까 이거를 <laughs> 낮춰가지고 더 좋은 옵션에 상급으로. 속 보인다고. 속 보이지. 억지로 만들어내는 거죠. 아니 뭐 어떻게 돈 더 이상 안 쓰는데. 십 티로 구 티로 다들 만족하고 있는데 나도 구짜리 티셔츠로 그냥 만족하고 있잖아. 만족하고 있으니까 <laughs> 아무도 현질 안 하니까 엔씨가 어 십짜리 완전 핵 가금너들이잖아. 십짜리 티셔츠 있는 분들은 완전 핵 가금너입니다. 이분들 오짜리로 만족 안 해요. 이것도 십 티까지 만든다? 음, 그러면 저게 십 티가 되면은 옵션이 얼마나 좋아지는 거야? 오짜리가 옵션이 이런데 십짜리는 어떻게 보지? 테스트에 업데이트 올라왔나? 저게 십이 되면 얼마나 좋아지는 거지? 자, 업데이트 떴네요. 자, 드래곤의 티셔츠가 추가가 되면 이야기했다시피 칠짜리는 강짜리 주고 팔짜리는 일짜리 주고 구짜리는 이짜리 주고 십짜리는 오짜리를 줍니다. 확정으로. 그 다음에 보자. 십짜리 신규 옵션 추가. 아, 적혀있네. 구짜리까지는 옵션이 동일, 십짜리부터 옵션 추가 되겠습니다. 어, 십짜리를 오짜리 바꾸면서 옵션 추가. 영에서 이짜리 티셔츠는 판도라 강화 주문서로만 강화가 가능하고, 강짜리도 강화 실패하면은 아이템이 삭제. 어, 영짜리부터 인챈트하면 삭제. 그리고 플러스 삼 이상, 그러면 구 티로 바꾸는 이짜리도 보호주문서가 안 발라지는 거네? 삼까지는 생으로 러시해라. 아, 보호주문서, 예, 이거 캐시템으로 판다는 거죠. 어, 그래요? 내가 잘못 봤어? 어, 플러스 삼짜리부터 어, 구 티도 이짜리 주는데 그럼 구 티를 바꿔서 한번 생으로 질러라 이런 건가? 아니면 축주문서 있나? 이까지는 강화 실패하면 아이템 삭제한다고 어, 그렇게 말했잖아. 그리고 신규 티셔츠는 십까지 가능하고 오짜리부터 후광 아이콘 추가. 아, 후광. <laughs> 십짜리 티셔츠는 애니메이션 효과 추가. 이야, 그러면 야, 잠깐만, 내 실프티 똥값 됐네? 엔씨, 엔씨가 실프티를 현금으로 팔았잖아. 일단 실프 티셔츠 똥값 확정되겠습니다. 어, 똥값 확정. <laughs> 나도 이거 팔짜리 실프티 이거 천만원 넘게 주고 샀어요. 이거 똥값, 이거는 왜 안 바꿔줘? 엔씨 실프티 똥값 확정이네? 와, 어, 실프티도 바꿔주던가. 자기들이 캐시로 팔아놓고 와, 힘들게 구해가지고 샀는데 와, 똥값 됐네? 업데이트 한 방에 완전 천만원 쌈 싸먹었네? 와, 여튼 일단 섭섭한 건 섭섭한 거고 좀 더 봅시다. 사에서 십짜리까지 티셔츠를 보호주문서 오십 개, 아, 사짜리부터 오십 개, 아니지 삼짜리부터죠. 보호주문서가 오십 개씩 들어가네. 자, 그래서 이게 구짜리가 되면 어찌 되는데? 자, 십짜리 안타라스 티셔츠 십까지 띄우시면 리덕 삼, 경험치 이십 퍼센트, 피가 오백, 데미지 확률 감소 사십에 오 퍼센트, 피브이피 추타 다섯 개, 피브이피 리덕 다섯 개. 이야, 이야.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자, 십짜리 파프 티셔츠, 방어 열아홉 개, 인트 두 개, 스펠 네 개, 마법 종주 여섯 개, 기술 내성 열여덟 개, 모든 내성 여섯 개, 리덕 한 개, 만피 삼백, 피브이피 추타 다섯 개, 피브이피 리덕 다섯 개, 갑옷 마법 발동 영 점 삼 퍼센트, 상태 이상 시간 감소 영 점 이, 상태 이상 회피 확률 이 퍼센트. 이야, 이거 세 개가 대박이네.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갑옷 마법 발동 확률은 요즘 갑옷이 뭐 할파스 갑옷이나 발라 갑옷이나 파프 갑옷이나 마법이 터져. 피가 찬다든지 추타가 들어간다든지 그 갑옷 마법 발동 확률이 증가된다는 겁니다. 엄청 좋은 거야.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시간 감소는 자기가 대패나 스턴이 걸렸을 때 영 점 이 초 빨리 풀리는 거야. 이거 영 점 일 올리는 데만 카리스마가 일곱 개인가 여덟 개 들어가. 카리스마 스탯을 일곱, 여덟 개 찍어야 영 점 일 초가 늘어나는 건데 이거는 영 점 이 초. 음, 영 점 이 초 더 빨리 풀린다는 거지, 스턴이. 엄청 좋은 거지. 그 다음에 상태 이상 회피 확률은 처음 나온 옵션인데 아마 스턴이나 대패 이런 거를 안 걸릴, 예, 회피할 확률이 이 퍼센트 증가, 그런 것 같습니다. 구짜리에는 저게 없네요. 야, 십짜리 가야 이게 생기는구나. 아, 구에는 이게 없구나. 아하, 대박. 완전 대박. 어마어마하네. 야, 이거 현질을 얼마나 해라고. 자, 발라카스 봅시다. 자, 발라카스 티셔츠 명중 추타 다 동일하고 옵션은 다 동일하네. 그리고 요거 세 개. 음, 이것 때문에 돈 써라 이거구나. 이거 좀 하게. 어마어마하다. 진짜 어마어마어마합니다. 린드가 왜 십짜리가 안 보이죠? 아, 나 이놈 개똑같은 엔씨 또. 여기 구짜리 린드 비어로 나와있죠. 여기 여기 밑에 린드 적어야 되는데 파프 적어놨네. 아, 나 이 양반들이 오타를 이렇게 많이 내나. 덱스 올라가잖아. 이거 린드 구짜리까지는 정확하게 적어놨어. 린드 비오로 하다가 갑자기 십파프. 아, 나 이 양반들. <laughs> 이게, 어, 십짜리 린드 옵션입니다. 으이그, 엔씨 복사하기 실패. 어마어마어마어마하네. 자, 밑에는 무슨 이벤트 하는 것 같은데 저거는 나오면 봅시다. 어, 설날 이벤트 뭐 한다는 것 같은데 저게 지금 눈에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결론은 제가 이야기해 드리자면 지금 테스업에 나온 것만 보고 이야기하는 건데 결론은 아무데도 얘기가 없죠. 어, 결론은 그거야. 실프티 가지고 있는 분들은 조진 겁니다. 어, 실프티 떡락. <laughs> 떡락. 어, 내 팔 실프티 어, 천만원 넘게 주고 샀는데 업데이트 한 방에, 방금 업데이트 한 방에 천만원 날라간 겁니다. 어, 와, 이거를 자기들이 캐시탭으로 팔아놓고 완전 쓰레기 만들었네. 와, 이제 이거 낄 일이 없겠는데? 와, 이거 엔씨 좀 어떻게 해줘요, 실프티. 아니, 이것도 바꿔주든가. 안 그래요?
이것도 뭐 어떻게 뭐 바꿔주던가 같은 캐시템인데 소식이 없네. 이거를 바꿔야 되거든. 보이죠? 칠짜리는 강짜리 바꿔주고, 팔짜리 티는 일짜리 바꿔주고, 구짜리는 이짜리 바꿔주고, 기존에 있는 용티는 이거 바꿔가지고 돈 쓰라는 거야. 십까지 인챈트가 되니까 지금 구짜리 십짜리에 만족하는 가금너들이 돈을 안 쓰니까 이제 이거를 낮은 인챈트 만들고 상위 티셔츠를 <laughs> 만들어가지고 십까지 돈 더 써라 뭐 그런 느낌이야. 여튼 옵션 보니까 어, 엔씨가 돈 많이 가져갈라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시기가 너무 안 좋아. 야, 지금 이거를 이렇게 팔았어야 되나? 너무한데 엔씨. 삼짜리 옵션은 뭐죠 근데? 내성이 좀 더 붙고. 아, 리덕이 붙는구나. 아, 야, 근데 기존에 십짜리 분들은 오짜리 그냥 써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욕심나면은 더 하는 거고. 그러면 다 일단 구짜리는 옵션은 똑같고 삼이 되면은 리덕이 하나 더 올라가네. 내성도 올라가고. 삼짜리랑 이짜리랑 어, 내성 네 개에다가 리덕 한 개. 아, 잠깐만, 내 캐릭터 약간 상황이 좀 이상한데 그러면? 아하, 제 거 봐봐요. 보시면 지금 용티가 구짜리가 세 개입니다. 거기다 실프티, 예, 팔 실프티가 있고, 이게 천만 넘게 주고 산 거야. 지금 이게 이제 저 업데이트 한 방에 똥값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구수룡, 구지룡, 구하룡, 예, 구짜리가 세 개에다가 팔 실프티, 이건 다 똥값 됐고, 그럼 이 세 개를 발라로 바꿔가지고 이짜리 발라를 생으로 발라서 삼을 띄운 다음에 보호주문서를 발라라 그런 거죠. 아, 삼짜리부터 보호주문서가 발라진다고 합니다. 삼까지는 생으로 발라야 돼. 삼짜리 이상만 보호주문서가 가능하기 때문에 삼까지는 생으로 발라야 돼. 야, 이야. <laughs> 이야. 어, 내 팔십 푸티. 어허. 아, 내 실프티. 어허. 티셔츠 구짜리 어디서 보나? 보자. 아, 여기 나와있네. 삼짜리 티셔츠만. 자, 확률 삼 퍼센트 확률. 보호주문서 오십 장. 삼 퍼센트 확률로 사짜리 도전. 삼짜리 티셔츠가 있어야 돼. 이짜리는 안 됩니다. 무조건 삼부터 보호주문서. 계속 오십 장인가? 계속 오십 장 들어가는구나. 그래요. 사짜리가 삼 퍼센트, 오짜리가 이 퍼센트, 오호, 육짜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응? 잠깐만. 사짜리가 삼 퍼센트, 오짜리가 이 퍼센트, 육짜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주문서 개수는 똑같은데? 아, 이 양반들 또 장난치네 또. <laughs> 야, 야, 그러니까 십짜리 티셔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 안 바를까봐. 어, 아, 아하, 아, 그래요? 그럼 칠짜리는? 칠짜리 이 퍼센트? 어, 이상한데? 확률 왜 이래 이거? 육짜리 사 점 오 퍼센트. 어, 이상, 오짜리 이 퍼센트, 육짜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어, 이상, 뭐, 이거 오류난 것 같은데? 칠짜리가 이 퍼센트? 팔짜리, 팔짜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어, 좀 이상한데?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좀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팔짜리가 사 점 오 퍼센트? 구짜리 구짜리가 이 퍼센트, 십짜리가 십짜리도 이 퍼센트. 아하, 다른 거 한번 볼까요? 닌드 한번 볼까? 닌드 삼짜리, 사짜리 갈 때 삼 퍼센트, 오짜리 갈 때 이 퍼센트, 육짜리 갈 때 사 점 오 퍼센트. 맞는 것 같은데? 칠짜리 갈 때 이 퍼센트, 그럼 팔짜리가 또 사 점 오 퍼센트 나와야지. 팔짜리 갈 때 사 점 오 퍼센트. 맞는데? 오류가 아닌가 본데? 퐁당퐁당이라고? 퐁당퐁당? 아, 넣었다 뺐다가, 아, 한 칸만 더 가면 쉽게 만들 수 있다, 뭐 그런, 그런 느낌? 아, 그러면 팔은 또 쉽게 만들고, 아, 이야, 새로운 돈 뜯어내는 방법인데? 중간에 트랩을 만들어 가지고, 이야, <laughs> 이야, 어마어마어마어마하네. 이 주문서가 얼마씩 할까요? 판도라의 보호 주문서. 이게 얼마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달라지겠네. 제가 보니까, 어, 한 오까지는 띄워야 돼, 오. 어, 진짜 오는 띄워라 이런 느낌이야. 안 그래요? 이짜리랑 오짜리랑 말도 안 되게 차이나. 오까지는 띄우세요 요런 느낌. 그런데 오까지 띄웠는데 안 할까봐 또 확률을 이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또 좋게 해놨어. 어, 그러면 또 이거는 또 육은 또 확률이 괜찮아. 갑자기 이 퍼센트 하다가 사 점 오 퍼센트? 어, 또 하겠지? 야, 엔씨 칠 가면 또 이 퍼센트. 에헤이, 엔씨, 어헤이. <laughs> 엔씨가 머리 많이 썼네요. 어, 기존에 티셔츠 아무도 현질 안 하니까 새로운 티셔츠 만들어가지고 돈 쓰게 만들고, 또 오짜리로 만족할까봐 육 갈 때는 더 싸게 해주고. 아, 엔씨, 와, 역시 유저들 머리 위에 있어요. 엔씨가. 어, 하루 종일 이것만 생각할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현질을 더 할까? 그 생각만 하기 때문에. 야, 이, 나 이거는 확률 저렇게 만들지는, 와, 어허. 야, 근데 구짜리랑 십짜리랑, 와, 구가 이고 십은 오인데, 와, 이야. 아마 이거 수요일날 업데이트 되면 아마 십짜리인 분들은 오가 될 거 아니야. 아마 그날 육은 바로 할 것 같아. 확률이 사 점 오 퍼센트잖아. 핵가금너들 요거는 그냥 하지. 아마 육까지는 <laughs> 그냥 할 거야. 나는 일단 실프티에서 한 천만 원 지금 날라가서, 예, 상당히 섭섭합니다. 내 팔십 푸티 엔씨 좀 어떻게 해봐. 아, 이 양반들 팔십 푸티 그게 돈이 얼마짜리였는데, 와, 그거를 한 방에 똥값을 만들어버리고, 와, 섭섭하다. 아, 이거, 아, 십짜리 되니까 뒤에 약간 그 후광, 어, 약간 반짝이는구나. 아, 십짜리가 몇 짜리부터 반짝여? 오짜리부터 반짝이는구나. 아하, 약간 다르잖아. 맞죠? 약간 달라지잖아. <laughs> 아, 섭섭하다, 섭섭해.
이건 뭐야? 이야, 이야, 야, 위안된다. <laughs> 야, 야, 나는, 와, 나도 섭섭했는데 이 사람은 더 섭섭하겠네. 이야, 이, 이야, 전섭 최초 십짜리 실프티 되겠습니다. 전섭에 딱 한 개 있는 십짜리 실프티. 나는 팔이었고, 나는 한 천만 원밖에 안 했고, 요거는 몇 천 합니다. <laughs> 전섭에 하나밖에 없어. 야, 아, 갑자기 좀 뭔가 좀, 어, 위안이 되네요. 많이 격하게 섭섭했었는데, 어, 갑자기 뭔가 조금 위안이 된다. 음, 아하. <laughs> 조금, 에, 위안이 되네요. 아, 저거는 이거 업데이트 아니면 못 구하는 거야. 십짜리 실프티를 여러분들 이거 어디 가서 구할 거야? 이거 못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눈 호강하는 거야. 나도 처음 봤어. 십짜리 실프티 처음 봤어. 내가 몇 년을 구했는데 못 보던 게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었네. 아하. 가지고 있을 만한 사람이 가지고 있었네요. 어, 가지고 있을 만한 사람이 가지고 있었어. 어허. 마방은 없죠. 마방은 없지만 다른 게 너무 좋잖아. 어, 마방은 없지만 이제 갑옷 마법 발동이라든지 이거를 이제 저 정도 가금러 분들은 시까지 띄운단 말이야. 이거랑 실프티랑 비교가 안 되잖아. 비교 한번 해줄까요? 말도 안 되는 비교인데, 말도 안 되는 비교인데 한번, 자, 비교 한번 해봐요. 방어구가 십짜리 실프가 열세 개, 십짜리 발라가 열아홉 개, 추타 세 개, 명중 일곱 개, 리덕 한 개, 만피 삼백, 피브이피 추타 다섯 개, 피브이피 리덕 다섯 개, 상태 이상 시간 영 점 이, 갑옷 발동 영 점 삼, 상태 이상 회피 확률. 이거 비교가 안 됩니다. <laughs> 비교가 안 되는 거야. 어. 근데 엔씨 저런 가금너들, 아, 이거 얼마나 허무해. 나도 허무한데 저 십짜리 실프는 얼마나 허무해. 한 방에 조지지 말고 캐시팀 판다니까 엔씨가 직접. 이것도 실프티도 저 십짜리 실프티 만들려고 얼마나 러시했을까. 그렇죠. 저거는 구까지 러시해가지고 구에서 또 장인주문서 발라가지고 십을 띄웠겠죠. 이것도 실프티도 좋아. 이거 나오기 전까지는 최고의 티셔츠인데 한 방에 쓰레기가 돼버렸네. 엔씨가 그런 거 잘하긴 하지만 실프티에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어, 그럼 기다려볼까? <laughs> 업데이트 해줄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당장은 안 해주지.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봐. 지금 실프티 뭐 좋게 해주면은 이거 안 살 거 아니야. 이거 지금 팔아야 되는데 지금 당장 이거 안 해주지. 해줘도 좀 지나서 해주겠죠. 지나서 뭔가 뭐 바꿀 수 있다든지 다른 방법으로 해주겠지. 지금 당장은 안 해주지. 이거 팔아 먹어야 되는데 지금 해주겠나? 어마어마합니다. 어, 엔씨 이거 기존 아이템 좀 쓰레기 좀 만들지 마요. 너무 섭섭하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 양반들이 기존 아이템을 쓰레기 자꾸 만들면 누가 그 거기다가 돈 쓰고 싶어지나? 안 그렇습니까?